퇴적암이 형성되는 과정의 일부를 나타냈고요. 용해된 물질이 침전을 통해서 쇄설물들이 운반되고 퇴적되는 과정 중에 퇴적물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그 퇴적물들이 속성작용을 통해서 퇴적암이 되고요. 속성작용은 다짐작용과 교결작용으로 나눌 수 있고, 보기 기역. A 과정에서 공극이 감소된다. 공극이 감소되는 과정은 속성작용이 되죠. 옳지 않은 내용 니은. B는 주로 지표 부근에서 일어난다. 예, 운반과 퇴적은 지표 부근에서 일어나고요. 디귿, C는 속성작용에 해당한다. 그쵸? 그래서 정답은 니은과 디귿. 형성 과정이 다른 퇴적물로 이루어져 있는 퇴적암 가나 다의 생성 과정을 나타냈고요. 가는 분출된 화산재가 쌓이고 굳어져 생성됐다. 응회암이 되죠. 응회암은 물리적 퇴적암 혹은 쇄설성 퇴적암이라고 표현하고요. 나 생물체의 유해 등이 해저에 쌓여 굳어져 생성된다. 유기적 퇴적암이 되는 거죠. 다 물의 증발로 잔류한 물질이 굳어져 생성된다. 화학적 퇴적암이 되는 거고, 보기 가는 쇄설성 퇴적암에 속한다. 예, 옳은 내용이고요. 니은 나와 같은 암석에는, 즉 유기적 퇴적암에는 사층리가 나타난다. 사층리는요, 입자가 조금 굵은 퇴적물이 쌓여서 만들어진 쇄설성 퇴적암이죠. 그래서 유기적 퇴적암에는요, 거의 나타나지를 않는다라고 표현해야 되고, 디귿 다는 건조한 환경에서 잘 형성된다. 물의 증발로 인해서 잔류한 물질이 침전돼 가지고 굳어진 퇴적암이잖아요. 그래서 증발이 잘 일어날 수 있는 건조한 환경에서 잘 형성이 돼요. 그래서 디귿도 옳은 내용. 퇴적 구조가 나타난 지층의 단면을 나타냈고요. 사암층은 사층리가, 역암층은 특별한 퇴적 구조가 보이진 않죠. 세일층은 건열이 나타나 있고요. 보기에 세일층 건조한 기후에 노출된 적이 있다. 예, 건열에 의한 기후환경, 건조한 기후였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네, 역암층에는 점이층리를 관찰할 수 있다. 점이층리는요, 다양한 크기의 퇴적물이 한꺼번에 쌓이게 될 때 침강하는 속도 차이에 의해서 위로 갈수록 퇴적물의 입자의 크기가 작아져야 되죠. 그런데 역암층에서는 그러한 위쪽으로 갈수록 작아지는 그런 구조는 아니에요. 그래서 니은은 옳지 않은 내용. 그 사암층의 퇴적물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공급되었다. 사암층을 보시면요, 사층리가 관찰되는데 이 사층리에서는 경사가 완만해지는 방향으로 퇴적물이 운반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래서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퇴적물이 운반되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석회암층인 강원도 태백산 금운소의 지질에 대한 설명이고요. 석회암이 두껍게 퇴적되었다. 화석, 가, 완종류 등의 화석이 산출된다. 가, 삼엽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고생대 때 퇴적된 지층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나는 연흔의 퇴적구조가 나타나 있네요. 기역, 주로 쇄설성 퇴적암이 분포한다. 석회암은요, 화학적 퇴적암이나 혹은 유기적 퇴적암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옳지 않은 내용. 니은, 고생대에 생성된 암석이 분포한다. 그렇죠. 표준화석이 삼엽충으로 산출이 됐어요. 표준화석인 삼엽충이. 그래서 고생대에 퇴적됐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디귿, 나는 수심이 얕은 물 밑에서 생성된다. 연흔이라는 퇴적구조는요, 수심이 얕은 물 밑에서 쌓인 퇴적암에 물결의 흔적이 남아 형성된 퇴적구조가 되죠. 따라서 정답은 니은과 디귿. 단층과 습곡을 나타냈는데요. 가는 단층 면을 기준으로 상반과 하반을 비교하면 상반이 아래에 하반이 위에 놓인 구조가 되죠. 그러면 장력에 의한 정단층이 되겠네요. 그래서 상반이 아래쪽에 하반이 위쪽에. 나를 볼까요? 단층면을 기준으로 같은 층이죠? 상반이 위쪽에 하반이 아래쪽에. 그러면 횡압력에 의한 역단층이 되는 거고요. 다습곡 역시 나와 마찬가지로 횡압력에 의한 지형이 되겠네요. 기역, 가에서 상반은 단층면을 따라 상대적으로 위쪽으로 이동하였다. 아래쪽으로 이동한 거죠. 니은, 나와 다는 횡압력, 즉 수렴형 경계에서 형성될 수 있고요. 디귿, 해령과 열곡이 형성될 때 해령과 열곡은 장력에 의해서, 그래서 가가 잘 발달한다. 예, 단층이 나타날 때 정단층이 나타날 수 있겠네요. 따라서 정답은 니은과 디귿. 가는 어느 지역의 지층에서 발견된 화석의 산출 범위를, 그리고 나는 다른 두 지역의 지층 기역과 니은에서 발견된 화석을 나타냈고요. 삼엽충, 필석, 조개, 암모나이트, 활엽수의 순서로 지층 내에 화석이 발견됐죠. 나에서는 기역은 암모나이트와 활엽수, 니은은 삼엽충과 필석과 조개. 그러면 기역은요, 암모나이트하고 활엽수가 함께 산출됐기 때문에 D에 대비되는 층이 되는 거고, 니은은 삼엽충, 필석, 조개가 함께 산출됐기 때문에 지층 B에 대비되겠죠. 보기 기역. 기역은 지층 D에 대비된다. 옳은 내용이 되는 거고, 니은 지층 기역이 지층 니은보다 나중에 생성되었다. 지층의 역전은 없었대요. 그러면 위에 있는 기역이 니은보다 나중에 산출된 게 맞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 디귿 산출 화석군의 변화는 B와 C의 경계에서 가장 크다. B와 C를 경계로요. B층에서는 삼엽충과 필석이 발견됐고, 그리고 B와 C층 위에서는요, 암모나이트가 발견됐죠. 그래서 B와 C 사이에 삼엽충과 필석이 멸종하였고 새롭게 암모나이트가 생성되었다. 그래서 니은도, 디귿도 옳은 내용이 되겠네요. 가는 어느 지역의 지질 단면도를, 그리고 나는 B층에 산출된 화석, 그럼 B층은 암모나이트 중생대라는 이야기죠. 그리고 A하고 B층 경계의 퇴적 구조를 보니까 연은이 나타났는데 연은이 역전된 모습을 나타낸 거죠. 그러면 지층의 쌓인 순서는요, B가 먼저 퇴적됐고 그 위에 A, 그리고 나서 역전이 일어났네요. 그 다음 부정합면이 보이죠? 그래서 부정합. 그 다음 순서는 부정합면의 C층이 퇴적이 됐고요. 그 위에 D층이 퇴적이 됐네요. 그 다음에 단층을 봐야 되는데요. 단층의 순서는요, Q하고 Q'이 먼저 역단층이 일어난 거죠. 그리고 나서 쓸까요? Q하고 Q'의 역단층이 일어나고 나서 맨 마지막으로는 P하고 P'도 역시 상반이 하반 위로 올라간 역단층이 형성이 됐네요. 기역 두 지층 사이의 생성 순서를 밝히는 데 적용된 지석 법칙으로 옳은 것만을 보게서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A하고 B 지층은요, 역전이 됐기 때문에 지층 누중의 법칙을 적용할 수가 없지요. 그래서 기역 옳지 않은 내용이 되는 거고, 니은 B하고 C 지층에서는요, 부정합이 있었죠. 그래서 니은 부정합의 법칙 옳은 내용. C와 D 지층은요, 역전이 없이 수평한 방향으로, 즉 중력 방향으로 지층이 순서대로 쌓인 거죠. 그래서 수평 퇴적의 법칙이 적용이 됐네요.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되는 거고, 8번 볼게요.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A 지층에는 A, B가 암모나이트 중생대죠? 그러면 A는요, 고생대의 삼엽충이 산출될 수가 없고요. 니은 P, P prime 그리고 Q, Q prime, Q, Q prime이 먼저 역단층이 일어났고 나서 P하고 P prime이 역단층이 일어났죠. 그래서 횡압력이 작용하여 생성되었다. 그렇죠. 역단층, 횡압력, 옳은 내용. 디귿, 이 지역의 단층 QQ prime이 생기기 전에 수면 위로 노출된 적이 있다. 그 전에 부정합이 한번 있었죠. 부정합이 나타났다는 거는요, 그 전에 수면 위로 노출돼 가지고 침식작용을 받은 적이 있다는 이야기 되잖아요. 그래서 디귿도 옳은 내용. 따라서 정답은 니은과 디귿. 가는 어느 지역의 지질 단면도를 나는 X에서 Y까지 암석의 연령을 나타냈고요. 사암층과 셰일층 사이에 부정합면이 나타나 있죠. 그래서 셰일과 사암의 시간 간격, 나이의 차이는 크게 벌어져 있다는 거. X에서 Y까지의 지질의 연령을 한번 볼까요? X에서 A까지는 색깔을 좀 달리 할게요. X에서 A까지는 연령이 한 요 정도. 그리고 A에서 B까지는 연령이 가장 오래됐고요. 그 다음 B에서 Y의 연령은 화강암보다는 연령이 많은데 반면에 셰일보다는 연령이 낮지요. 그러면 가장 오래된 지층은 셰일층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는 사암, 그 다음 화강암의 순서가 되겠네요. 그래서 보기 가에서 암석의 생성 순서는 화강암, 셰일, 사암이 아니라 셰일, 사암, 화강암 순서가 되어야 한다. 니은 지층의 역전이 일어난 부분은 A에서 B 구간이다. A에서 B 구간을 보시면요, 연령이 A에서 B로 갈수록 연령이 증가하고 있죠.
A에서 B로 갈수록 지표에 가까운데도 불구하고 연령이 늘어난다는 거는 이 A, B를 경계로 역전이 일어났다. 즉 지층이 역전이 일어나는 부분은 A에서 B 구간이다. 옳은 내용이 되는 거고. BY 구간. BY 구간에서 형성되기 전에 지층의 융기와 침강작용이 일어났다. 부정합면이 있다라는 거는 부정합이 형성되는 과정의 전에 지층의 융기와 침강작용이 있었다는 이야기가 되기 때문에 디귿도 옳은 내용. 정답은 니은과 디귿. 가는 어느 지역의 지질 단면도 나는 방사성 동위원소 1과 2의 시간에 따른 함량 변화를 나타냈고, 화성암 A에는 방사선 동위원소 1이 포함되어 있고 화성암 B에는 방사성 동위원소 2가 포함되어 있다. 둘 다 무원소와 자원소의 비가 1대1이다. 즉 1회의 반감기를 거쳤다는 얘기죠. 화성암 A에 들어있는 방사성 동위원소 1의 반감기 2억 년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화성암 B에 포함되어 있는 방사성 동위원소 2의 반감기는 1억 년이 되죠. 따라서 A 화성암은 나이가 2억 년이고요. B는 나이가 1억 년인 화성암이다. 지층이 쌓인 순서를 한번 나열해 볼까요? C 지층이 쌓이고 나서 습곡작용을 받았죠. 그래서 횡압력에 의한 습곡이 나타났고, 그 다음에 화성암 A가 관입을 하고 나서 융기와 침식과 침강에 의한 부정합면이 형성이 됐죠. 그리고 나서 D 지층이 쌓이고 B 화성암이 관입을 했고요. 또 한 번의 부정합이 있었네요. 그리고 나서 그 위에 또 새로운 지층이 쌓이고 나서 또 지표로 융기가 됐네요. 그래서 부정합면이 1회, 2회가 일어났다. 그럼 보기 볼까요? C, D, A, B 순서로 쌓였다. C, A, D, B 순서가 되는 거죠. 따라서 기역 옳지 않은 내용. 니은 지층 D에는 방추층 화석이 산출된다. 지층 D는요, 화성암 A하고 화성암 B 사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2억과 1억 년 사이. 그럼 중생대가 되는 거고, 방추층은 고생대의 표준 화석이기 때문에 산출될 수가 없는 거죠. 디귿. 이 지역은 최소한 3회의 융기가 작용하였다. 한번 해볼까요? 한 번, 두 번. 그러니까 부정합이 형성됐을 때는 융기작용이 일어나는 거죠. 그리고 또한 현재 지층이 육지로 드러났기 때문에 또 한 번의 융기작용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총 3회 융기작용이 있었다. 옳은 내용. 가와 나는 두 지역의 지층 단면과 각 지역에서 산출된 화석을 나타냈고요. 가의 B층은 삼엽충, 고생대를 대표하는 표준화석이죠. 그리고 A층은 화폐석, 화폐석은 신생대를 대표하는 표준화석, 나의 D층은 암모나이트, 중생대, 그리고 C는 삼엽충, 고생대. 나 지층은요, C와 D가 역전이 됐다는 이야기가 되겠네요. 기억 가장 최근에 퇴적된 지층은 신생대의 A층. 그래서 기역은 옳은 내용이 되는 거고, 니은 B와 D는 같은 시대에 퇴적되었다. B는 고생대, D는 중생대, 서로가 다른 지질 시대고요. 디귿 나의 지층, 나의 지역의 지층은 C와 D가 역전되었다. 예, 옳은 내용이 되는 거죠. 고생대 지층이 중생대 지층보다 위에 놓였기 때문에 따라서 정답 기역과 디귿. 지시시대 구분과 생명체의 출현을 나타냈고요. 여기 보시면 원생생물 있죠. 시생대 때 최초의 원생생물, 이제 남세균 혹은 시아노박테리아라고도 하죠. 광합성을 통해서 산소를 발생시켰고 그 산소가 해양 속에 있는 철을 산화시키는 데 사용한 후에 그 후에 원생누대 때 대기 중으로 빠져나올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대기 중에 산소의 농도가 증가하면서 강한 자외선에 의해서 오존층이 만들어졌고, 그리고 원생누대 말에 최초의 동물이 출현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고생대, 중생대, 신생대를 거쳤고, 보기 양치식물. 양치식물은 최초의 육상 식물이 되는 거고요. 고생대 실루리아기 때 출현하게 돼요. 그리고 현재도 양치식물은 지구에 분포하고 있죠. 그러니까 A시기 말, 고생대 말에 판게아가 형성되면서 지구에 거대한 지각 변동이 일어났죠. 그때 많은 생명체들이 멸종을 했지만 양치식물들은 멸종하지 않고 남아있다라는 거죠. 현재까지. 그래서 기억은 옳지 않은 내용. 약 20억 년 전, 20억 년이면 여기가 되는 거죠.
남세균이 처음으로 출현했다. 20억 년 전에 이미 대기 중 산소가 존재했고요. 그 전에 남세균이 출현했어요. 그래서 이전에 출현했다라고 해야 되고요. 디귿, 동물은 원생누대 말에 처음으로 출현했다. 따라서 디귿만 옳은 내용이 되겠네요.